K2 프로 차량용 DVR 4K 카메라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AI 스크린 대시 캠, 듀얼 렌즈 비디오 녹음기, GPS 네비게이션 대시 보드, 11.3 인치, 75,874원, 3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2 프로 차량용 DVR 4K 카메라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AI 스크린 대시 캠, 듀얼 렌즈 비디오 녹음기, GPS 네비게이션 대시 보드, 11.3 인치, 75,874원, 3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2 프로 차량용 DVR 4K 카메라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AI 스크린 대시 캠, 듀얼 렌즈 비디오 녹음기, GPS 네비게이션 대시 보드, 11.3 인치, 75,874원, 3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2 프로 차량용 DVR 4K 카메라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AI 스크린 대시 캠, 듀얼 렌즈 비디오 녹음기, GPS 네비게이션 대시 보드, 11.3 인치, 75,874원, 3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